네, 오늘은 소멸시효랑 주택임대차에 관한 최신 판례 하나 보고 하겠습니다. 그 결론부터 한번 보시면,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따른 임대차에서 임차인이, 임차인이 임대차 종, 종료 후에 동시이행항변권을 근거로, 그러니까 뭐 지금 보증금 반환 채권이 있다는 거죠. 임차 목적물을 계속 점유하는 경우 보증금 반환 채권에 대한 소멸시효가 진행하는지 여부인데 진행하지 않는다가 결론입니다. 사실관계를 조금 보시면, 제가 이거를 처음에는 그 앞서 올린 것, 아, 앞서 올린 영상들은 실제 이제 일 심이나 이제 하급 이 심, 항소심에서 사실 인정한 부분을 다 텍스트로 긁어와 가지고 하나씩 그걸 같이 읽으면서 어, 오른쪽에다가 사이드 노트로 이제 필기를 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일 심이랑 이 심에서 사실관계가 인정한 부분이 조금씩 차이가 있, 그 표현에 있어서 차이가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거를 준비하는 것 자체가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 걸려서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 나름대로 사실관계를 읽고 그거를 조금 더, 어, 쉽게 풀어가지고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보시면 그 이제 피고가 있는 건데, 이 사람이, 피고란 사람이 그 C란 사람한테, 소외 일이라고도 해요. 소외 일, C란 사람한테 그 주택을, 주택에 대해서 공사 도급 계약을 한 거예요. 그래서 공사 도급 계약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C가 이제 짓고, C는 피고에 대해서 어떤 채권이 있죠? 공사 대금 채권이 있겠죠. 공사를 해주니까. 이게 한 이억 사천 정도 됐나 봐요. 근데 이 중에서 이천만 원은 이제 피고가 바로 지급을 하고, 이제 나머지는 요 주택, 요 주택의 보증금 등으로 충당하겠다. 이렇게 피고랑 C 사이에서 계약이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주택이 완성이 됐는데, 완성이 됐는데 피고가 그런 거죠. C한테 내가 너한테 이, 이 주택이 지금 삼 층짜리거든요. 근데 지하에서부터 이 층까지에 대해서 임대 권한을 위임하겠다. 그러니까 너가 임차인을 구해와라 이런 거죠. 그래서 결국 C가 이제 원고를 이제 임차인으로 구해온 거죠. 원고. 그래서 피고랑 원고 사이에 결국은 그 이 사건 백이 호에 관해서 임대차 계약이 체결된 거, 된 거죠. 임대차 계약이. 이게 지금 이 심 항소심에서는 백이 호라고 하고 지금 일 심에서는 어떻게 표현했냐면은 이 사건 주택 중 F호라고 했거든요. 나중에 이제 실제 판결 한번 읽어보시면 같은 거니까, 이게 실제 보시면은 이게 그 주택이 일 층인데 일 층 전체를 빌린 게 아니라 요 정도 부분, 요 별지 도면 부분을 이제 원고가 임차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걸 언제 했냐고 하면은 구십구 년 오월 삼십일 정도에 했고, 그리고 이, 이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 어, 전세보증금으로 총 삼천을 이제 주기로 한 거죠. 그런데 이천오백만 원은 이제 소외 일, 여기 있죠? 소외 일, 얘한테 이제 지급을 했고, 나머지 오백만 원 있잖아요. 오백만 원을 이제 일 년 이후에 지급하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런 상황인데 이제 시간이 조금 이제 지나서 그 C가, 아, C가 아니라 이제 원고가 여기 조금 추가를 해보면 피고가 지금 어떻게 되냐요? 피고가 임대인이죠. 그리고 원고가 임차인이고, 그리고 지금 요 삼천만 원은 어떻게, 왜 이걸 소외 일한테 지급하는 거죠? C한테? 여기 지금 공사대금 채권을 충당하기 위해서 지금 요 피고랑 C 사이에서 약정한 게 있잖아요. 이 약정 때문에 이제 전세보증금 이천오백만 원을 임대인인 피고한테 주는 게 아니라 소외 일인 C한테 이제 주는 거죠. 이게 나중에 문제가 됩니다. 쟁점이 되는 거죠. 아무튼 그런 상황에서 피고가, 그러니까 그 원고가 계속 보증금을 전 이천팔 년 오월이랑 그리고 이천십사 년 사월 이 둘 다, 이 두 번에 걸쳐서 보증금을 이제 요구를 한 거예요. 원고, 어, 근데 이제 원고가 계속 안 주니까 원고, 아, 피고가 계속 안 주니까 원고는 이제 자기가 계속 있기가 조금 힘든 상황이다 보니까 자신이 그 모친으로 하여금 이제 좀 대신해서 한 번씩 가서 이제 이 백이 호 임대차 부분을 확인하도록 어떻게 보면 점유권을 상실하지 않은 채로 계속 있었던 거죠. 근데 그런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피고가 이제 나중에 요 주택을, 이 사건 주택을, 어, 언제 매도하냐면 이천십사 년, 조금 더 글씨를 제대로 써볼게요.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에 매도를 해요. H라는 사람한테. 얘를 이제 소외 삼이라고 해봅시다. 아무튼 뭐 대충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원고는 그럼 이제 여기 앞서 봤지만 보증금을 요구한 상황이니까 결국은 이제 피고를 상대로 뭘 했겠어요? 피고를 상대로 보증금 반환 청구를 했겠죠. 그럼 청구 원인이 뭘까요? 임대차 보증금을 지급했고 계약 성립했고 그런 다음에 임대차 기간이 종료됐다. 기간 종료. 그러니까 보증금을 달라고 청구를 이제 이걸 이제 본소 청구를 한 거예요. 이게 이제 본소. 그러니까 피고는 이제 되려 원고한테 반소로 어, 어떤 걸 청구했냐면은 차임 상당의 부당이득 반환 청구 칠사일조 청구를 하면서 인도 청구를 한 거죠. 그래서 요약을 하면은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본소 청구와 반소 청구에 대해서 법원이 어떤 판단을 했는지를 중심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본소 청구인 보증금 반환 청구에 대해서는 이제 일부 인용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전부 인용인데 이제 그 동시행 항변 있는 부분은 제외하고 지연 손해금을 판단하니까 이제 일부 인용이 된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전부 인용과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어쨌든 원고의 보증금 반환 청구에 대해서 이제 피고가 항변을 하는데 이제 두 가지를 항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보증금 채권이 시효가 완성됐다. 왜냐하면 원고가 피고에게 오백만 원 잔금을 아직 지급 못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이천 년 사월경에 이 잔금 미지급을 이유로 이제 피고가 임대차 계약 해지 통보를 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로부터 십 년, 그러니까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이 시효가 몇 년인가요? 십 년으로 봐야 되겠죠. 일반 채권이니까. 그러면 그때부터 십 년 후인 이천십 년 오월경에는 시효가 완성된 거 아니냐 라고 주장을 했는데, 일 심에서는 무슨 말이냐, 그건 이유가 안 된다. 그러니까 임대차 계약이 해지 안 됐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오백만 원은 임대 권한을 위임받은 소외 일인 C에게 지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원고가 피고한테 이걸 지급 안 했다는 이유로 피고가 해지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얘기고, 그리고 피고가 이건 뭐 구상금 채권이다라는 주장도 한 것 같은데, 이제 일 심에서는 이것도 말이 안 된다. 왜냐하면 지금 원고 청구가 보증금 반환 청구를 하는 건데 이게 어떻게 구상금 청구를 한 것으로 볼 수 있겠냐 라고 해서 결과적으로 일 심은 이제 원고한테 유리하게 판단이 났네요. 그럼 이제 이 심을 봅시다. 아, 일 심에서 이제 반소 청구도 봐야겠네요. 이제 이거는 뭔가요? 반소 청구가 피고가 원고에 대해서 이제 주장을 한 거죠. 피고인 임대인이 이제 주장을 한, 하는 부분인데, 주의적 청구나 예비적 청구나 이제 인도 청구하면서 차임 상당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한 건데, 주의적 청구는 뭐냐면은 임대차 계약이 체결 안 됐음을 전제로 하는 거고, 예비적은 만약 임대차 계약이 체결됐다고 봤을 때 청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적으로 보시면은 그 이유가 임대차 계약이 체결된 적이 없다. 왜냐면 피고는 이 사건 건물 소유자인데 원고는 아무런 권한도 없는 아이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가지고 피고에게 임차권을 주장할 수 없다라는 건데, 이게 사실 판결문만 봤을 때는 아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사실 조금 파악이 어려운데요. 제 생각에는 아마 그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 나중에 이제 피고가 이 주택을 H한테 팔잖아요. 그 이후에 이제 임대차가 체결이 한 번 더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이후 부분에 대해서 이제 차임 상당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 일 심 판단은 그거죠. 결과적으로 이 사건 임, 임대차 목적물 소유권을 상실했기 때문에 피고가 이런 주장을 할 수가 없고, 그리고 그 사실관계를 보더라도 임대차 계약 관계가 성립됐다고 볼 수 있지 않냐. 왜냐면 어디 있나요? 이 피고랑 이 C 사이의 이 약정을 보더라도 이 나머지 삼천만 원은, 그러니까 나, 나머지 이억 사천 중 이천을 제외한 나머지에 대해서는 보증금 등으로 충당한다는 약정이 있었고, 그리고 실제로 전세보증금 삼천 중에 이천오백은 소외 일에게 지급이 되었으니까 그걸로 봤을 때는 피고랑 원고 사이에 임대차 계약이 체결됐다고 봐야 된다 라고 이제 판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주의적 청구는 이유가 없다. 그리고 예비적 청구 같은 경우는 그런 거죠. 피고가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한 거예요. 그래, 백 번 양보해서 임대차 계약이 체결됐다고 하더라도 그 피고는 원고에게 임대보증금 잔금 오백만 원 지급을 최고했지만 원고가 응하지 않아서 임대차 계약을 해지했다. 근데 이것도 마, 아까 그도 말씀드렸지만 법원에서 일 심에서는 이유가 없다. 왜냐하면은 원고에게 오백만 원 지급을 구할 권리가 없기 때문이다. 피고가. 되려 원고는 이걸 누구한테 줘야 되나요? 소외 일한테 줘야 된다는 거죠. 일 인 C한테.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주의적 청구든 예비적 청구든 반소 청구는 전부 기각해서 일 심 청구는 이제 원고가 이제 이긴 걸로 판단이 난 거죠. 그럼 이제 항소심을 봅시다. 항소심에서는 결과가 달라졌어요. 보증금 반환 청구, 본소 청구가 기각, 일 심 판결을 취소한 거죠. 이제 일 심과 이제 결론이 달라진 건데 어느 부분에서 달라진 건지 한번 볼게요. 이제 항소심에서는 피고가 또 조금 다른 주장들을 했어요. 첫 번째는 임대차 계약 자체가 무효다. 왜냐하면은 무권대리인인 소외 육, 그러니까 이게 아까 얘기한 I예요, I. 그리고 민법 백삼 조 위반, 백칠 조 위반, 뭐 이런 것도 주장했는데 뭐 증거가 없다는 이유로 법원에서 다 배척을 했어요. 사실 이게 중요하진 않고, 두 번째 요 시효 완성 부분이 중요한 건데, 이게 나중에 쟁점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피고 측 항변은 그거예요. 임대차 계약이 결과적으로는 그래 뭐 이천 년 오월 삼십일 일 종료를 했고, 그럼 보증금 반환 채권은 그로부터 십 년 후인 이천십 년 오월경 시효가 완성됐기 때, 됐는데 이 사건 소제기는 시효 완성 이후인 이천십사 년 사월 이십일일에 제기됐기 때문에 기각되어야 한다 라고 주장을 한 것이고, 이제 항소심에서는 어떻게 판단을 했냐면은 이 항변이 이유가 있다. 왜냐면 이제 원고는 그러니까 피, 피고가 지금 그러니까 원고가 그러니까 피고가 이렇게 시효가 완성됐다고 하면 원고가 어떻게 다시 주장을 하겠어요? 재항변을 하겠어요? 시효가 진행되지 않는다고 주장을 하겠죠. 실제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보시면 원고는 이 사건 임대차 부-, 부분 보증금 반환을 받을 때까지 점유, 보증금 받을 때까지 점유할 수 있었으므로 시효 진행하지 않는다고 주장을 한 거죠, 원고가. 근데 그 주장이 이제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항소심 논리에 의하면. 왜냐하면 보증금 반환 채권이 인도 의무와 동시이행 관계에 있는 건 맞지만 이거는 임대인이 임차인으로부터 임차 목적물을 인도받을 때까지 보증금 지급을 거절할 수 있는 권리에 불과하기 때문에 보증금 반환 채권의 시효는 동시이행 관계, 인도 의무와 동시이행 관계에 있다 하더라도 임대차 계약 종료 시부터 이때부터 진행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항소심 논리예요. 근데 이게 이제 곧 보시지만 대법원과 차이가 이제 나는 부분이에요. 아무튼 본소 청구에 대해서 이제 기각을 한 거예요. 일 심 판결 취소하고 요, 요 부분이 이제 핵심이고, 항소심에서 이제 반소 청구에 대해서 이제 판단해 줬는데 요거는 사실 뭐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일 심이랑 결론도 동일하고 그리고 실제 내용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한번 읽어보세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대법원이죠. 대법원. 대법원에서는 어떻게 판단했냐면 시효가 완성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 임차인이 동의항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점유 계속 중인 거는 계속 중인 경우 보증금 반환 채권이 시효가 진행되지 않는다고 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원고의 패소 부분을 파기하고 이제 환송을 한 것인데, 그러면은 이 논리가 뭔지를 조금 아시는 게 중요하겠죠. 나중에 이제 시험 보실 때 충분히 사례형이든 기록형이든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대법원 판결 요지를 같이 보시면 뭐 쭉 읽어볼게요. 소멸시효는 권리자가 권리를 행사할 수 있, 있는데도 일정한 기간 권리를 행사하지 않은 경우에 권리의 소멸이라는 법률 효과가 발생하는 제도이다. 이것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 법률관계가 점점 불명확해지는 것에 대처하기 위한 제도로 일정 기간 계속된 사회 질서를 유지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곤란해지는 증거 보존으로부터 채무자를 보호하며 자신이 권리를 행사하지 않는 사람을 법적 보호에서 제외함으로써 법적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 소멸시효가 완성되기 위해서는 권리의 불행사라는 사실 상태가 일정한 기간 동안 계속되어야 한다. 채권을 일정한 기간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완성하지만 채권을 계속 행사하고 있다고 볼 수 있다면 소멸시효가 진행하지 않는다. 나아가 채권을 행사하는 방법에는 채무자에 대한 직접적인 이행 청구 외에도 변제의 수령이나 상계, 소송상 청구 및 항변으로 채권을 주장하는 경우 등 채권이 가지는 다른 여러 가지 권능을 행사하는 것 또한 포함된다. 따라서 채권을 행사하여 실현하려는 행위를 하거나 이에 준하는 것으로 평가할 수 있는 객관적 행위 모습이 있으면 권리를 행사한다고 보는 것이 소멸시효 제도의 취지에 부합한다. 즉, 법원이 하는 얘기가 뭐예요? 반드시 이 시효를 중단시키기 위해서 그 권리를 소송상의 이행청구, 이 소송상 형태로만 해야 한다는 건 아닌 거예요. 그것이 제가 봤을 때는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좀 더 읽어보면, 임대차가 종료함에 따라 발생한 임차인의 목적물 반환 의무와 임대인의 보증금 반환 의무는 동시이행 관계에 있다. 임차인이 임대차 종료 후 동시이행 항변권을 근거로 임차 목적물을 계속 점유하는 것은 임대인에 대한 보증금 반환 채권에 기초한 권능을 행사한 것으로서 보증금을 반환받으려는 계속적인 권리 행사의 모습이 분명하게 표시되었다고 볼 수 있다. 따라서 임대차 종료 후 임차인이 보증금을 반환받기 위해 목적물을 점유하는 경우 보증금 반환 채권에 대한 권리를 행사하는 것으로 봐야, 보아야 하고, 임차인이 임대인에 대하여 직접적인 이행 청구를 하지 않았다고 해서 권리의 불행사라는 상태가 계속되고 있다고 볼 수는 없다.
임차인이 보증금 반환 채권과 동시이행 관계에 있는 임대인의 목적물 인도 청구권은 소유권 등 물권에 기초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임대인이 적극적으로 권리를 행사하는지와 관계없이 권리가 시효, 시효로 소멸하는 경우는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 만일 임차인이 임대차 종료 후 보증금을 반환받기 위해 목적물을 점유하여 적극적인 권리 행사의 모습이 계속되고 있는데도 보증금 반환 채권이 시효로 소멸한다고 보면 임차인은 목적물 반환 의무를 그대로 부담하면서 임대인에 대한 보증금 반환 채권만 상실하게 된다. 이는 보증금 반환 채무를 이행하지 않는 임대인이 목적물에 대한 자신의 권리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보증금 반환 채무만을 면할 수 있게 하는 결과가 되어 부당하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논거 하나를 가져가 주시면 좋겠, 좋겠죠. 나중에 이제 필요하다고 보실 때. 또 계속 읽어보면, 나아가 이러한 소멸시효 진행의 예외는 어디, 어디까지나 임차인이 임대차 종료 후 목적물을 적법, 적법하게 점유하는 기간으로 한정되고, 중요하죠. 적법하게 점유하는 기간으로 한정, 한정되고, 임차인이 목적물을 점유하지 않거나 동시이행항변권을 상실하여 정당한 점유 권한을 갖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까지 인정되는 것은 아니다. 따라서 임대차 종료 후 보증금을 반환받기 위해 목적물을 점유하는 임차인의 보증금 반환 채권에 대하여 소멸시효가 진행하지 않는다 보더라도 그 채권에 관계되는 당사자 사이의 이익 균형에 반하지 않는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사 조 이 항. 이거는 꼭 외워두세요. 나중에 이 판례가 시험에 나왔을 때 이거를 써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위 조문은 임대차 기간이 끝난 경우에도 임차인이 보증금을 받아, 반환받을 때까지는 임대차 관계가 존속되는 것으로 본다 라고 정하고 있다. 이는 임대차 기간이 끝난 후에도 임차인이 보증금 반환 받을 때까지는 임차인이 목적물에 대한 점유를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전과 마찬가지 정도로 강하게 보호함으로써 임차인이 보증금 반환 채권을 실질적으로 보장하기 위한 것이다. 따라서 임대차 기간이 끝난 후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한 임차인이 목적물을 점유하는 동안 위 규정에 따라 법정 임대차 관계가 유지되고 있는데도 임차인이 보증금 반환 채권은 그대로 시효가 진행하여 소멸할 수 있다고 한다면 이는 위 규정이 입법 취지를 훼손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어 부당하다. 위와 같은 소멸시효 제도의 존재 이유와 취지, 임대차 기간이 끝난 후 보증금 반환 채권에 관계되는 당사자, 당사자 사이의 이익 형량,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사 조 제이 항 입법 취지 등을 종합하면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따른 임대차에서 그 기간이 끝난 후 임차인이 보증금을 반환받기 위해 목적물을 점유하고 있는 경우 보증금 반환 채권에 대한 소멸시효는 진행하지 않는다고 보아야 한다. 라는 대법원 판결입니다.
그래서 이 판례 같은 경우는 사실 어, 기록형에 나오기 굉장히 좋은 판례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이 관련된 비슷한 논리를 아마 좀 배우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기억나시나요? 그 저도 좀 생각을 하고 있다가 이제 생각이 났는데, 부동산 매수인이 그 이를 볼까요? 매도인 예를 들어서 갑이 있고 매도인 을이 이제 매수인인 경우에 그럼 이게 뭐 X 부동산을 이제 매도를 하잖아요. 그럼 을은, 매수인 을은 매도인 갑에 대해서 뭘 갖고 있나요? 등기 청구권을 갖고 있죠. 등기 청구권. 근데 이 등기 청구권이 판례는 그거예요. 매수인이 이걸 인도받아서 점유를 하고 있는 경우에는 이 등기 청구권이 시효가 진행하지 않는다고 판단을 하고 있죠. 판례가. 어떻게 보면 이거랑 어떻게 보면 비슷한 논리를 차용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요 판례에서는 주임법 어, 어디냐 사 조 이 항을 이제 근거로 이제 이 얘기를 하는데, 만약 이게 상가 임대차라면 어떨까요? 상가 임대차가 문제된 사, 사안이라면 상가 임대차 같은 경우도 비슷한 그 취지 규정이 있죠. 상, 상임법 구 조 이 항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명시적인 판례가 있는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아마 상임법에도 이 판례가 만약 없다면은 유추 적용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정리를 하면 좀 길었는데 오늘 어, 결론, 결론을 다시 보시면, 주임법에 따른 임대차에서 임차인이 임대차 종료 후 동시이행 항변권을 근거로 임차 목적물을 계속 점유하고 있는 경우 보증금 반환 채권에 대한 소멸시효가 진행하지 않는다. 따라서 어, 임대인이 그 임차인이 보증금 반환 청구에 대해서 이, 이러한 항변을 할 수가 없다. 그거를 정확히 파악해 두시면 되겠습니다.